네.
조사는 관계 어원에 속하고요.
네. 아, 네. <laughs> 아니, 왜 말꼬리가 자꾸 흐려지세요, 쌤?
얘는 단어예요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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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너무나 당연한 말씀을 너무나 특이하게 하시니까 재밌네요.
<laughs> 그 다음에 어, 조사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
네. 네. 아, 네.
격조사,
네.
보조사, 오케이, 접속조사.
네. 오, 네. 오, 뭐 사이를 굉장히 많이 띄워놓으시네요. 말하실 게 많으신가 봐요.
아닌가? 네, 격조사는
아니요, 아니요. 왜 그러세요? 그냥 얘기한 것 뿐인데. 네.
일곱 개였어요.
아, 격조사가요? 네네.
어, 주격조사.
네.
어, 맨날 하나가 모르, 모르겠더라. 목적격, 오케이.
오, 쌤, 하이파이브.
<laughs> 예. <laughs>
어, 이렇게 있군요.
그 다음에
네네.